당장 이 집에서 나가요. 더 이상 세 안 놓을 거예요.
형님, 뭔 소리예요? 삼 년 계약했잖아요.
얼마나 살았다고 트집만 잡아요? 에어컨 시원하지 않다. 티비는 작다. 결국 세가 비싸다는 거잖아요.
형수, 비워 놓을 거 아니잖아요. 그리고 가족인데 좀 싸게 주는 게 당연한 거잖아요.
시세가 이백오십만 원짜리를 백오십만 원에 세 줬는데도 비싸다고. 그럼 나가면 되잖아요.
이런 조건에 백오십만 원짜리를 어디서 찾아요? 언니, 화내지 마시고 백오십 드릴게요.
세 안 놓을 거예요. 삼 일 안에 다른 데 알아보고 방 빼세요.
여보, 이백만 원 내겠다는데 내 사촌동생인데 어떡해?
저 사람들 하는 짓이 뻔하잖아요. 요구하는 건 많고 방세는 계속 깎아만 달라고 하고.
그래도 사촌동생인데 내 면목이 안 쓰잖아.
자기 이런 일로 손해본 게 한두 번이에요?
친척 사이의 임대 갈등 과연 누구 편을 들어야 할까요?
안심해. 나도 돈이 급해서 파는 거야. 신차가 삼천만 원인데 겨우 일만 킬로밖에 안 탔으니까 천오백만 원은 정말 합리적이지.
차도 깨끗해 보이고 좋네. 정말 고마워 친구.
친구가 중고차 매매를 하시니 이런 혜택도 받네요.
친구 좋다는 게 이런 거죠. 서로 돕고 사는 거죠.
친구가 제시한 달콤한 거래 과연 믿을 수 있을까요?
자기 이제 우리 형편이 되니까 얼마 안 탔을 때 팔고 새 차로 갈아타는 게 좋겠지. 내 말이 맞지?
이거 최대 삼백만 원밖에 못 줘요.
말이 안 되잖아요. 이 년밖에 안 타서 거의 새 차나 다름없는데.
당신들 속은 겁니다. 이건 명백한 사고차예요. 보닛, 헤드라이트 다 순정품이 아니고 주행거리도 이미 이십만 킬로 넘었어요. 폐차 직전이라고요?
우리가 살 때는 일만 킬로였는데 이 년에 어떻게 이십만 킬로가 돼요?
계기판은 얼마든지 조작 가능해요. 그분한테 속은 거예요. 빨리 전화해봐요. 에휴, 저 바보들.
전화도 안 받고 연락도 차단했어.
가까운 관계일수록 더 무서운 게 사람의 마음인 거야.
가자. 집에 부모님이 과일 보내신 거 도착했대.
아저씨 귤 하나 드세요. 고향 특산품이에요. 고향에서 보낸 귤이에요. 무기농이라 몸도 안 좋으신데 드시면 좋을 거예요.
고마워요.
남들과 선 긋자면서 왜 또 나눠줘?
친한 척하는 사람들 조심하고 진짜 이웃 같은 사람들을 소중히 해야지.
과연 이 여자의 선택이 옳았을까요?
새댁 어머님 병원 예약 잡혔어요. 딸이 병원에서 일해서 연락처 보내드릴게요.
아주머니 정말 감사해요.
집에 도착한 부부, 반려견이 보이진 않는데.
포포, 아파트 단지에서 봤어. 내가 데리고 올 걸 그랬네.
삼촌 아니었으면 한참 찾았을 거예요. 고마워요. 이제야 알겠어. 가까운 이웃이 먼 친척보다 낫구나. 이웃사촌이라는 말이 괜히 있는 게 아니었어.
여러분, 지금 옆에 있는 이웃들에게 미소로 인사해보세요. 훨씬 더 행복해지실 거예요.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.